할렐루야. 오늘은 우리가 애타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활주일입니다. 살면서 이번 부활절처럼 감회가 남다른 적은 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래전 군에 입대하여 훈련소 생활을 하면서 맞이한 첫 주일 예배의 감격이 생각났습니다. 그때는 단지 몸이 너무 지치고 피곤했기에 육신의 안식만을 누릴 수 있는 예배 시간이 얼마나 그리웠는지 모릅니다. 찬송가를 부르면서 왜 그토록 눈물이 났을까? 지금 기억을 더듬어 생각해보니 가족들 생각도 나고 집 생각도 나고 무엇보다도 하루빨리 이곳에서 벗어나 하고 싶은 일들을 하고픈 생각이 간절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인간이란 존재는 자유를 억압하거나 더 나아가 생명을 위협하는 일이 생기면 본능적으로 신, 즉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평상시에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자유와 생명을 위협하는 지금의 고난이 찾아왔지만 잘 생각해보니 바쁜 일상을 살며 자유와 생명을 생각나지 않게 하는 것들로부터 잠시 떠나 있는 지금 이 상황이 오히려 너무나 감사하고 소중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부활주일 성서일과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두 가지 사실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하나는 실제의 삶이고 다른 하나는 신앙의 내용입니다. 예체능 대학에 가거나 국가에서 인정하는 자격증을 따려면 이론 시험뿐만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게 바로 실기 시험이거나 실습이죠. 마찬가지 그리스도인에게 실제 삶은 기도와 예배, 헌금, 구제와 봉사, 교우관계, 윤리적인 삶 등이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인에게 신앙의 내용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칭의, 종말, 부활 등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자는 실천이라고 할 수 있고 후자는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실천과 이론은 서로 구별되기는 하지만 분리되지는 않습니다. 어느 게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피아노를 취미로 연주하려고 하는 것 말고 어느 정도 수준급으로 연주하고 싶거나 전공하려는 사람은 피아노라는 악기를 실제 손으로 직접 연습해야 할 뿐만 아니라 음악 이론도 같이 공부해야만 합니다. 안타깝지만 그동안 우리는 실천이라고 하는 교회 생활은 나름대로 열심히 해왔지만 이론이라는 성경 공부라고 할까요? 신학 공부는 게을리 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 삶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마치 경제 개념이나 철학적인 개념 없이 졸지에 돈을 많이 번 자들의 경우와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보내는 편지에 실천과 이론을 균형 있게 잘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골로새서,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이 바로 신학 이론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과 뒤에는 실천에 대한 이야기가 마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구조처럼 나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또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이하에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윤리에 대해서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음란과 부정과 악한 정욕과 탐심 등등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그 중간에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되는 신학적 이론을 배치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여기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말이 실제로 죽어서 무덤에 들어갔다 다시 나왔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혹시 그런 기적 같은 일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말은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즉 부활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사람은 새로운 생명의 세계로 들어간 사람이기 때문에 다시 살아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 절 후반부에 다시 살아난 사람은 위의 것을 찾아야 합니다. 여기서 위는 그리스도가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신 곳이라고도 말합니다. 사도신경에 보면 부활승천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 나옵니다. 주기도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 나오는 하늘과 같은 말입니다. 다시 살아난 사람은 새로, 새로운 생명의 세계로 들어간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의 삶도 전혀 새롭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 즉 위의 것을 찾는 삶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우리가 어릴 때는 철없이 살다가 나이가 들어서 철이 들면 삶의 관점이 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우편은 구체적으로 어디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위, 즉 하늘을 말하는데 이것 역시 우주의 어느 공간을 성경이 말하는 하늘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실제 우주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을 공간이 없습니다. 현대 물리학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현대 물리학에 거슬리지 않으면서도 성경의 가르침에 타당한 방식으로 하늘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늘은 우주 한 공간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통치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생명 통치의 깊이가 곧 하늘입니다. 생명의 깊이가 때로는 어둡게, 때로는 환하게 경험됩니다. 물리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 또는 철학적으로 그 생명의 깊이를 다 아는 것 같아도 우리는 여전히 모르는 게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위의 것과 땅의 것이 구분되었습니다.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은 당연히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말은 쉽지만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게 억지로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면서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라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이전에 찾던 것을 멀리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집밥의 깊은 맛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더 이상 패스트푸드를 찾지 않는 것과 비슷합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은 세상과 담을 쌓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일부 출가한 수도승들에게만 가능한 삶의 방식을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적용시킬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저작거리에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더 세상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땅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위의 것과 반대되는 것, 즉 하늘의 생명을 파괴하는 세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의 것을 멀리하려면 생명을 파괴하는 세력이 무엇이고 누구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분별의 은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것은 일종의 깨어있는 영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별의 은사가 부족하면 아무리 마음이 착한다고 착하다고 한들 세상에서 줏대 없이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독재자들은 이런 민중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합니다. 심지어 교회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곤 합니다. 분별력이 떨어지는 신자들로 인해서 교회에서 불합리적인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말은 분별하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삼 절에 바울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할 이유를 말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바울은 여기서 과감하게 너희는 죽었다고 선언합니다. 일 절에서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순서상 삼 절이 일 절보다 먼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죽어야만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에서 죽음과 삶, 삶과 죽음은 동시 사건입니다. 이 사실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생명이 감추어졌다는 말은 생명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과 직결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생명을 충만히 누리는 것으로 압니다. 혹은 자기가 자신의 생명을 완성할 수 있다고 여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완성한다고 믿습니다. 또 우리 생명은 앞으로 완성되어야 한다는 말은 생명은 여전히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는 겁니다. 좀 어려운 말로 생명의 은폐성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인간은 죽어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이 말은 우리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으로 완성되고 그 모습은 여전히 그 안에, 부활 생명 안에 숨겨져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 작은 씨가 있습니다. 그 씨앗을 칼로 잘라보면 거기에서 꽃을 찾을 수 있을까요? 꽃은 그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씨에는 꽃이 숨겨져 있다가 나중에 활짝 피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명이 무엇인지 다 알 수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 살아있는 데만 집중하는 우리는 생명이 무엇인지 아직 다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생명이 감추어졌다 혹은 생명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은 곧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에 딱 맞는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단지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비밀로 감추어져 있다고 믿을 뿐입니다. 생각이 깊다고 자처하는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기독교 신앙을 냉소적으로 여깁니다. 하나님 안에 생명이 은폐되어 있다는 말을 헛된 것으로 믿습니다. 현재의 삶이 모든 것이니 여기서 가능한 즐겁게 사는 것이 최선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다릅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의 생명이 숨겨져 있다는 성경의 가르침이 바로 우리네 그리스도인의 세계관이기 때문입니다. 그 가르침이 우리에게 설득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실제로 자유롭게 하고 평화롭게 하며 삶의 기쁨을 누리게 합니다. 마지막 사 절, 우리를 삶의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로 이끄는 말씀. 다시 한번 골로새서 삼 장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삼 절에서 생명이 감추어져 있다고 했고 사 절은 그 감추어진 생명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어려운 말로 생명의 은폐 그리고 생명의 탈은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나타난다를 계시된다라고 번역했습니다. 예를 들어 씨앗은 환경 조건만 맞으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웁니다. 칙칙한 색깔과 단순한 씨앗 모양에서 여러 가지 색깔과 화려한 모습의 꽃이 나오리라는 걸 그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봄이 되면 그런 현상을 늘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지나갑니다만, 혹여나 다른 별에 사는 이가 처음 지구에 왔다면 이 현상들 앞에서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없었던 것이, 즉 숨어 있었던 것이 밖으로 확연하게 드러나서 존재한다는 것이 바로 가장 큰 기적 중에 기적 아니겠습니까? 끝으로 숨어있던 우리 생명이 나타난다거나 계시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더 건강해지고 죽지 않고 아무 걱정 없이 만수무강하게 된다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고유한 방식으로 완성하실 미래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구체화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순간 그것은 상대적인 것, 즉 땅의 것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그것에 대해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사실을 말합니다. 하나는 일 절과 삼 절에서 반복하고 있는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분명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이천 년 전 종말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절대 생명으로 이미 변화되신 분이십니다. 그 생명이 과연 무엇인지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은 독단적으로가 아니라 혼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운명을 지배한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영광 중에입니다. 여기서 영광은 생명의 절정을 가리킵니다. 그 생명 절정의 순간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시고 부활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는 순간, 즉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던 우리 생명이 씨앗에서 꽃을 피우듯이 전적으로 새롭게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생명의 비밀이 환하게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순간을 기다리며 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지금도 신비한 능력으로 통치하시며 마지막 때 권능으로 세상을 완성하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하는 모든 이들과 세상 모든 만물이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세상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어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십자가를 감당하셨고 마침내 죽은 자로부터 살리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주님 주신 생명의 세계가 얼마나 신비한지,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께 내가 이제 생명을 온전히 맡기고 살기 원합니다. 하늘의 영광 다 버리시고 이 땅의 낮은 자리에 오셨으며 앞으로 의로운 심판을 위해 우리에게 다시 오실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바다 같은 주의 사랑 찬송하시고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바다 같은 주의 사랑 내 맘속에 넘치네. 생명의 주를 위해 보혈 흘려주셨네. 영원하신 주의 사랑 어찌 우리 잊으리. 생명 주신 주님만을 영원히 찬양하리.
주 못 박힌 언덕 위에 생명의 문 열렸네. 깊고 넓은 은혜의 샘 강과 같이 흐르고 하나님의 자비하심 이 땅 위에 넘치네. 평강의 왕 주님 예수 세상 죄 구속했네. 갈보리 갈보리 그 언덕에서 깊은 샘이 터지고 하늘 문이 다 열리며 그의 자비 넘치네. 물결치는 주의 사랑 한없이 쏟아지고 하늘나라 평화정의 죄악 세상 적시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